안녕하십니까. 사회취약계층 밀집 지역의 공간분포 패턴 분석의 발표를 하게 된 이소영입니다. 본, 용의, 본 연구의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후 급격한 도시화 및 산업화가 진행됨에 따라 이촌양도를 해온 사람들이 환경적 요인 및 사회경제적 요인에 의하여 우리 사회 중 일부 계층은 열악한 환경에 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해결하기 위하여 정부에서는 사회취약계층의 규모를 줄이기 위한 각종 복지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 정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정책은 실제 다양한 부분의 사회취약계층에 대하여 지원을 하기에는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회취약계층에 대한 복지정책이 제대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정책 대상에 알맞은 적절한 정책이 시행되어야 합니다. 이에 본 연구의 목적은 대구광역시를 대상으로 사회취약계층들을 선별하여 이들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공간적 분포 패턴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시계열적으로 나타나는 변화들의 분석을 통하여 대구광역시의 사회취약계층이 밀집된 지역들에서 나타나는 특징을 파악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선행 연구 고찰입니다. 먼저 김거래 연구의 경우 서울시를 대상으로 빈곤층의 특성을 알아볼 수 있는 네 가지 지표들을 선정하여 이들의 공간적 분포 패턴 변화 및 시계열적 변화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빈곤층이 집중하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경우 시간이 지나도 크게 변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빈곤층이 거주하고 있는 공간은 서울시 전역에 걸쳐 산발적으로 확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영아의 연구의 경우 빈곤지역의 물리적 인구학적인 차이에 따라 빈곤지역에서 나타나는 지역 효과를 분석하여 이에 알맞은 대응 방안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이에 빈곤지역을 크게 노후한 불량 주거지역, 영구 임대 아파트 지역, 다가구 다세대 주택으로 나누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과거의 전형적인 노후한 불량 주거지역, 영구 임대 아파트 지역보다 사회 취약계층이 혼합된 빈곤층 주거지역인 다가구 다세대 주택에 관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록의 연구의 경우 한국복지패널 데이터를 활용하여 수도권과 지방과의 빈곤격차의 실태에 따른 빈곤 양상 및 지역적 분포에 관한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절대적 빈곤뿐만 아니라 상대적 빈곤의 측면에서도 지방이 수도권에 비하여 빈곤의 정도가 현저하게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지역을 상세하게 구분하여 빈곤 수준의 격차를 분석한 결과 지방도시 내에서도 도시의 규모가 작아질수록 더욱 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종화의 연구의 경우 서울시 민간 임대주택 및 삼십 년 이상 경과한 주택이 밀집한 노후 저층 주거지에 거주하는 계층을 대상으로 공간적 자기상관 분석을 통해 그 수준의 변화를 계량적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기존의 낙후 지역으로 사회 취약계층이 집중하고 있는 현상은 심화되고 있으며 이러한 지역은 대부분 기존의 도심에서 집중적으로 모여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방법입니다. 먼저 공간적 범위는 대구광역시 읍면동으로 선정하였으며 시간적 범위는 이천십 년과 이천십팔 년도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표 선정입니다. 지표는 크게 일 인 가구 비율, 노인 인구 비율, 연립 및 다세대 주택 비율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들은 상대적으로 사회에서 취약한 계층이 대부분 위치하고 있으며 주거비 부담으로 인하여 거주환경이 다소 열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거 형태의 경우 주거 면적이 넉넉하지 않으며 건축 연도가 오래된 건축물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분석 방법입니다. 먼저 Moran's I 분석을 통하여 이 각 지표들의 공간적 자기상관성을 측정한 후 핫스팟 분석을 통하여 각 지표들의 공간적 군집의 유의성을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Moran's I 분석이란 공간적 데이터의 자기상관성을 측정하기 위하여 고안된 공간 통계량으로서 대상지 내에서 유사한 값들의 전반적인 군집 현황을 하나의 지표로 나타내어 줍니다. Moran's I 값의 경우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값을 나타내며 일에 가까울수록 완전한 양의 상관성을, 마이너스 일에 가까울수록 완전한 음의 상관성을 가진 것을 의미합니다. 핫스팟 분석의 경우 해당 지역 주변에 비슷한 값을 가지는 공간적 군집의 유의성을 판정해준 지표로서 공간상 나타나는 패턴을 이해하고 의미 있는 결과를 나타내는 지역이 어디인지 이해해주는 데 도움을 주는 분석 방법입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먼저 사회계층, 사회취약계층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 년 일 인 가구 비율의 경우 수성구 범어 사동이 가장 낮은 비율을 나타내고 있었으며 북구 구구동이 가장 높은 비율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 인 가구 비율의 경우 달서구 월성 일 동이 가장 낮은 비율을, 북구 산격 삼 동이 가장 높은 비율을 나타내었습니다.
이천십 년 노인 인구 비율의 경우 북구 동천동이 가장 낮은 비율을, 달성군 구지면이 가장 높은 비율을 나타내었으며 이천십팔 년 노인 인구 비율의 경우 달성군 유가읍이 가장 낮은 비율을 나타내고 있었으며 달성군 하북면이 가장 높은 비율을 나타내었습니다. 연립 및 다세대 주택의 비율의 경우 두 지표와 달리 최고 지역이 서구 비산육동으로 이천십 년과 이천십팔 년 모두 같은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의 경우 연립 및 다세대 주택은 모든 지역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지 않아 최저 지역, 최저 비율을 나타내는 지역이 나타나지 않았으며 최고 비율을 나타내는 지역이 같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모란자의 분석 결과입니다. 이천십 년 일 인 가구 비율의 모란자의 값은 영 점 일육으로 나타났으며 이천십팔 년 일 인 가구 비율의 경우 모란자의 값이 영 점 삼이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 년 노인 인구 비율의 모란자의 값은 영 점 오사로 나타났으며 이천십팔 년 노인 인구 비율의 모란자의 값은 영 점 삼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 년 연립 및 다세대 주택 비율의 경우 모란자의 값이 영 점 삼삼으로 나타났으며 이천십팔 년 연립 및 다세대 주택 비율의 모란자의 값은 영 점 삼으로 나타났습니다. 각 모란자의 값이 일에 가깝게 나타났으며 양의 상관성을 띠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곧 높은 유사한 값들을 가지고 있는 지역들이 공간적으로 인접해 있으며 공간적 자기상관성을 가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핫스팟 분석 결과입니다. 먼저 일 인 가구 비율의 경우 이천십 년에 주로 도심과 떨어진 북구를 중심으로 군집하는 형태를 나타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이천십팔 년에 들어서는 도심 지역으로 군집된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노인 인구 비율의 경우 이천십 년도에는 도심 지역뿐만 아니라 외곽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분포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도에 들어서는 외곽 지역이 아닌 도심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분포하는 형태를 나타내었습니다. 일 인 가구와 노인 인구의 경우 외곽 지역의 개발로 인하여 가격이 올라가고 상대적으로 노후화된 도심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나타남에 따라 도시 집중 현상을 보이고 있었으며 그 결과에 따라 핫스팟 분석이 그림과 같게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립 및 다세대 주택 비율의 핫스팟 분석 결과입니다. 이천십 년도에는 기존의 도심지역 및 도구, 동구 지역에 주로 군집하고 있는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천십 년에 비하여 도심 지역에 더 집중할 수, 집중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본 핫스팟 분석 결과를 통하여 시간이 지날수록 도심 지역에 집중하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본 연구의 결론입니다. 사회취약계층은 도시 내에서 주거 비용이 저렴, 저렴한 곳을 찾아 이동하였으며 특정 지역에 걸쳐 이들끼리 모여서 집중적으로 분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집단끼리 서로 군집하려는 경향을 강하게, 강하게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지표들마다 서로 다른 공간적, 시계열적 특징을 가지고 있었으며 사회취약계층을 위한 정책을 수립할 시에는 이러한 특징들을 고려하는 것을 필수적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본 연구의 시사점입니다. 기존의 기초생활수급자 및 빈곤층이 아닌 현대 사회에서 새롭게 나타나, 나타나고 있는 사회취약계층을 선정한 후 공간적 분포를 파악하여 이들 간 특징을 살펴보았으며 본 연구를 통하여 복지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회취약계층의 지역 및 계층의, 특, 계층의 특성을 파악한 알맞은 복지정책 및 개선 방안을 마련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